다녀오겠습니다.
오늘 작품의 주인공 에리코는 학교에서 도서위원을 맡고 있는 여학생입니다.
저는 좋아하는 아이가 있습니다.
그녀는 매일 같은 시간 도서실에서 책 읽는 남학생을 몰래 짝사랑 중인데요. 이름도 모르는 그 남학생은 다른 학생들과 자주 싸우고 또 차가운 이미지의 일진입니다. 싸움 시원하게 하고 후식으로 딱 책 읽어주는 맛을 아는 친구지요.
난 아직 그 애와 얘기해 본 적이 없다. 걔는 굉장히 폭력적이고 차갑고 늘 혼자였다.
도서실에서 갑자기 마주치자 놀라서 도서카드를 떨어뜨립니다.
아, 아, 미안.
남학생은 말없이 자신의 이름이 적힌 도서카드를 주워주고 돌아섭니다. 상남자 특, 말없이 도와주고 쓱 지나감.
나카자와 오사무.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이 작품 제목과 또 주인공이 도서위원이라는 점 때문에 여기에서 왠지 기시감이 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. 바로 설원위 오뎅 안부 묻는 인사로 유명한 갓띵작 러브레터. 네, 그 영화에서도 도서카드가 등장하잖아요. 저는 어릴 때 도서 대출증에다가 날짜 쓰고 빌린 건 기억이 나고, 제가 고등학교 때 도서 대출왕인 다독상이라는 것도 아무튼 도서카드에 써있는 이름을 보고 남학생의 이름이 오사무라는 걸 알게 됩니다.
이제 나중에는 컴퓨터로 대출. 받았는데.
오사무가 빌린 책을 알고 있다. 아무도 빌리지 않는 카를 힐티. 스위스 철학자의 책. 전부 열한 권.
도서카드를 보고 오사무 짱에게 접근할 생각을 하는 에리코 짱. 아무도 안 빌리는 책의 도서카드에 이렇게 낭만 포인트를 넣은 것도 러브레터랑 참 유사한 부분이죠.
오사무에게 책을 빌려가줘서 고마워.
네가 파는 것도 아닌데 왜 고마워하니?
아무도 빌려가지 않는 책이라 책도 기뻐할 거야. 끝까지 읽어줬으면 해. 에리코.
책도 기뻐할 거라는 드립을 남기고 에리코는 책에 끼울 쪽지를 이렇게 썼다가 자신의 이름은 지웁니다. 드립은 안 지우고 자기 이름을 지우는 거는 책 세포도 살아있기 때문일까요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사실 러브레터에도 나오잖아요. 부끄러워서 이 편지는 보내지 못할 것 같습니다라고. 이게 우리나라에서 개봉할 때는 가슴이 아파서 이 편지는 보내지 못할 것 같습니다라고 좀 많이 의역을 했는데 이 대사가 익숙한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
전 뭐 더 멜로 같아가지고 이 해석도 참 좋았어요. 암튼 에리코도 아마 대놓고 이름을 적으면 좀 부끄러우니까 이름을 적지 않았겠죠. 이렇게 수줍게 쓴 쪽지를 오사무가 읽고 있던 카를 힐티의 책에 끼워 넣습니다. 그리고 다음날
알았어. 끝까지 읽을게.
상남자 특 단답이죠. 오사무의 답장을 발견하고 기뻐합니다.
답장 고마워. 네가 책을 좋아할 줄은 몰랐어.
별로 그런 건 아니야. 어쩌다 이 책에 관심이 갔을 뿐.
보니까 늘 혼자던데?
남과 겉으로 떠드는 게 불편할 뿐.
뿐뿐뿐 극한의 중이병과 쪽지를 주고받는 에리코. 참 행복한 모습이네요. 하지만 그들의 대화는 쪽지에서뿐입니다.
오사무는 무뚝뚝하지만 자신에게 솔직한 아이야. 그 애와 얘기해보고 싶어.
요새 뭐 좋은 일 있지?
아니, 뭐 그다지.
근데 너 삼 번 오사무 알아? 또 쌈박질했나 봐. 완전 위험인물이야. 친구도 없는 것 같고. 그런 애가 나중에 범죄자가 되지 않겠어?
오사무를 흉보는 친구 말에 최근에 있었던 일들을 털어놓지 못하는 에리코.
언젠가 끝나게 될 우리의 편지 교환.
어떤 날은 로맨스 여자 주인공답게 다른 학생과 부딪히면서 책을 떨어뜨립니다. 이때 오사무가 나타나서 또 책을 같이 주워주고 사라지죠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고마워. 그 책은 열한 권. 그걸 다 읽으면 난 이제 어디에 편지를 넣어야 하지? 아직 난 오사무와 얘기해 본 적이 없는데. 좋아하는 사람 있니? 난 있어. 근데 아직 말해본 적이 없어. 걔는 남을 다치게 하고 자기도 다치고. 난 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착한 그 아이가 좋아. 분명 무뚝뚝한 것일 뿐. 사실은 다정한 사람이라 믿고 있어. 용기를 내고 싶어.
엄청 둔한 사람이 읽어봐도 난가 싶을 정도로 확실한 간접 고백을 하는 에리코. 하지만 첫사랑은 안 이루어지는 게 국룰이죠. Flag 섰죠. 해피 솔로 엔딩 각이죠.
갖고 있던 책을 플랫폼에 떨어뜨려서 주우려다가 전철에 치였대.
그렇다고 죽으란 말은 아니었는데 이런 것도 러브레터랑 비슷하냐.
바보 아냐?
하남자 특 뒷담화,
야, 근데 너 장례식 갈 거냐?
됐어. 친하지도 않았는데.
걔랑 친한 애가 있냐?
하남자 특 계속 뒷담화.
그러게 말이야.
에휴, 불쌍하네.
내가 만약 편지를 안 썼다면, 책을 소중히 해달라고 말하지 않았다면 죽지 않았을지도 모른다. <laughs> 미안해.
그 후 학생들 사이에서 도서실에 피투성이가 된 오사무가 떠돌고 있다는 소문이 나돕니다. 억울한 죽음 때문에 원망이라도 하는 걸까요? 많은 솔로들이 그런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. 에리코 역시 연애 영스택답게 도서위원도 관두고 도서실을 이렇게 피해갑니다. 그렇게 안전하게 시간을 흘려보내고 졸업을 앞둔 어느 날,
그 후로 반년. 마지막으로 꼭 가봐야겠다고 생각했다. 도서실에.
어디가? 너 설마... 그만둬.
그때 오사무처럼 보이는 남학생이 도서실로 들어가는 환영이 보입니다.
오사무?
멈춰, 에리코! 안 돼. 가면 안 돼!
왜?
걔는 널 저승으로 데려가려는 거야.
아니야.
뭐가 아냐!
아니야! 미안해, 메구미. 나 아직도 그 애와 얘기해본 적이 없어. 얘기하고 싶어.
친구를 뿌리치고 도서실로 들어가는 에리코. 오사무는 보이지 않고 그가 읽었던 카를 힐티의 책에 못 보던 편지가 꽂혀 있습니다.
나도 좋아하는 애가 있어. 걔랑 아직 말해본 적은 없어. 늘 얘기해보고 싶었어. 사실 책을 좋아한 게 아니었어. 그저 네가 관심을 가져주길 바래서 도서실에 간 것뿐. 항상 너를 지켜봤어.
뭔가 지금과는 다른 뭔가가 시작될 것 같아. 편지를 받았을 때 정말 기뻤어. 고마워. 이게 마지막 편지야. 이걸 읽으면 만나서 얘기할래? 에리코야.
이게 좋아하는 사람과의 마지막 러브레터. 난 그 애와 얘기해 본 적이 없다.
오사무가 쓴 답장, 빛이 바랜 마지막 러브레터를 읽고 눈물을 흘리는 에리코. 그렇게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. 뭔가 딱 둘이 이루어질만 할 때쯤에 이루어지지 않고 아프게 끝나는 첫사랑의 얘기는 생각해보면 좀 가학적이고 잔인한데요. 그 아픔이 인생에서 다시 오지 않을 그 시절과 또 이루어지지 못함으로써 영원하게 남는 그 미완의 완성, 그 느낌과 만나서 더 빛나고 아름다운 게 아닐런지요. 우리가 어릴 때 국어 수업에서 접했던 소설 소나기 같기도 하고 또 영화 러브레터 같기도 한 작품. 지금까지 빛바랜 마지막 러브레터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설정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